금방 여름방학이 다가오고 있죠. 아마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들이 특강 스케줄들을 나눠주면서 어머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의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이 좀 되고 계실 거예요. 혹은 여름방학이 짧다 보니 그냥 여행을 한번 다녀오고 아이를 좀 쉬게 할까라는 생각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 짧은 여름방학이 아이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는데요. 보통 방학이 지나고 나서 아이들의 학습 태도나 성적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친구들 무엇을 해서 이렇게 바뀌는 걸까요? 너무너무 유명한 현우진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방학 동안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세 달의 시간 동안 책만 열심히 읽었다고 합니다. 한 200권 정도의 책을 읽고 나서요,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 했죠? 네, 아버지가 옆에서 신문을 보고 있어서 내가 눈으로 쓱 훑어봤더니 한 문단이 눈에 확 들어왔다는 이야기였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거든요. 아이들이 학기 중에는 절대 이렇게 하기가 힘듭니다. 왜냐면 지금 아이들 당연히 영어나 수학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니고 있을 거고, 그러다 보면 여유 시간을 갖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학교도 수행평가나 이런 것 때문에 중등부는 숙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초등부 역시 단원평가를 볼 때도 있고, 또 그 외에 숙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근데 학교보다 더 바쁜 일정이 뭐죠? 아이들 학원 다니면 매일매일 숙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숙제를 안 해갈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책을 억지로 읽는 시간을 만들어줘야지만 책을 읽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방학은요, 정말 기회예요. 혹시 마태 효과라는 거 아시나요? 바로 있는 자는 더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더 없어진다는 뜻인데요. 초기에 아이들이 가진 문해력으로 고등부 성적까지 보면 엄청난 격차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때 반드시 책을 읽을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부터 학원 특강들을 보면서 스케줄을 짜고 계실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런 말씀을 저희 학부모님들을 보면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죠. 그랬을 때 어떤 질문이 제일 먼저 나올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무슨 책을 읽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런데요, 아이들이 책에 대한 관심도가 많다. 그래서 추천도서나 필독서를 줘도 이 친구들은 정말 잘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이다. 그렇다면 실제로 필독서, 학교에서 추천하는 필독서도 있을 거고 도서관에서 얘기하는 추천도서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도서들을 그냥 읽게끔 해주셔도 됩니다. 그런데요, 제가 만난 대부분의 친구들은 어떤가요? 책을 즐겨해서 막 읽는 친구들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훨씬 책보다 재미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들 뭘 읽어야 할까요? 먼저는 재미있는 책부터 읽히시면 됩니다. 아이가 책에 선택권을 주셔야 돼요. 같이 서점을 가실 수도 있고요. 아, 난 서점을 갈 시간조차 없어. 그러면 여러 가지 교보문고나 영풍문고나 알라딘이나 이런 온라인 서점이 있잖아요.
그 서점에서 책들을 검색해 보면서 읽고 싶은 책을 직접 구매하는 경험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물꼬가 틔어져야 그 다음에 엄마가 주는 추천도서, 학교에서 얘기하는 추천도서 이런 것들을 읽어 나갈 거예요. 처음 한 일주일 정도는 아이한테 읽을 선택권을 주시고 본인이 읽고 싶은 책을 읽을 시간을 충분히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초등 고학년, 특히 5학년은요, 제가 정말 여러 번 강조드리는 것이 있는데 바로 한국사 책입니다. 만화로 보는 책은요, 흥미를 이끌어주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요, 실제로 만화책을 읽고 한국사의 내용을 잘 이해하게 됐습니다 라고 답변하는 친구들은 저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한국사에 흥미를 좀 줘야지 라는 마음이라면 초등 저중학년은 한국사를 만화로 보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지금 5학년은 바로 2학기 때 뭐가 나오죠? 네, 사회교과서에서 역사를 다루게 됩니다. 생각보다 역사의 양이 방대하고요. 아이들이 그걸 다 이해하고 암기하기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름방학 때 어떤 책을 읽으면 돼요? 네, 한국사 관련 도서를 읽으면 됩니다. 이것 또한 어떤 책을 읽으면 되냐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추천드렸던 도서는 용선생 한국사 혹은 한국사 편지를 이야기를 드립니다. 책이 10권 혹은 5권짜리로 구성되어 있어요. 한국사 편지가 아주 좋은 책이기는 하지만 그 책이 좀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딱 2권으로 이루어진 책이 있습니다. 바로 용선생 교과서 한국사입니다. 이건 1, 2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방학 동안 3주 내지 좀 길면 4주의 기간이 있을 텐데요. 충분히 읽을 수 있습니다. 이 한국사 도서를 읽는 방법이 있어요. 이 책을 한 번 읽는다고 해서 애들이 그 내용을 이해할까요? 네, 절대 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여러 종류의 도서를 다양하게 읽는 거 물론 좋지만 아직 개념을 이해하기 좀 어려운 친구라면 똑같은 도서를 적어도 3회독 정도 해보는 거 좋아요. 그러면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일단 1권, 2권을 1회독하고 그리고 적어도 2회독까지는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친구가요, 5학년 2학기 돼서 사회 수업을 들으면서 엄마한테 감사하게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단원평가를 봐도 고득점 할 수 있을 겁니다. 생각보다 영어나 수학은 점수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그런데 사회 과목은 실제 경험해 보면 어떤가요? 아이들 20점부터 100점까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게 바로 역사 과목 때문이에요. 초등 저학년이나 중학년 혹은 고학년도 괜찮습니다. 또 추천하고 싶은 책은 바로 인물 관련 책이에요. 위인전 당연히 좋습니다. 왜냐면요, 저희가 수업을 해볼 때 아이들이 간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간디가 누군지 몰라요. 부모님들은 좀 이해하기 어렵죠. 왜냐하면 너무 당연히 알아야 하는 인물인데 왜 모르지? 라는 생각이 들 거거든요. 생각보다 아이들이요, 인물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한국 관련 인물 혹은 외국 관련 인물, 여러 인물들을 볼 수 있는 책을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또 어떤 책을 읽어야 하냐라는 질문을 하실 텐데요. 집에 이미 위인전 꽂혀 있는 집 정말 많을 거예요. 어렸을 때 전집 많이 사주셨잖아요. 근데 그 전집 그냥 다 내버려 두지 마시고 그게 그림책이든 얇은 책이든 상관없습니다. 두꺼운 책으로 꼭 제대로 봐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보니 이 인물이 누구였다라는 것만 알아도 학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얇은 그림책이어도 괜찮아요. 그냥 접할 수 있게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책을 꾸준히 읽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사실 동기부여가 중요해요. 현우진 선생님은 본인이 생각했다고 하잖아요. 내가 모든 공부를 다 접고 방학 동안 책만 읽을 거야. 나 200권 읽을 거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책을 읽을 거야 라고 본인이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의 자녀 뿐만 아니라 저의 아이도 나 이번 방학에 아무것도 안 하고 책만 100권 읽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많을까요? 네, 있을 수는 있어요. 그치만 아주 소수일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책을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줘야만 해요. 어떻게 주면 좋을까요? 네, 일단 시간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들 시간 없는데요. 노는 시간 쪼개서 책 읽어라 라는 거는 아이한테는 굉장히 부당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나 핸드폰도 하고 싶고 친구랑 놀고도 싶고 카톡도 하고 싶은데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하고 책을 읽으라고 해요. 더 읽기 싫어지겠죠. 네, 공부를 하는 시간처럼, 영어 숙제하는 시간을 주는 것처럼, 수학 숙제하는 시간을 주는 것처럼 책 읽는 시간도 아이한테는 학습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시고 충분한 시간 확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이들이요, 스스로 책을 즐길 수 있는 성인으로 자라나면 너무 좋겠어요. 그렇지만 지금 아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 책을 읽는 것이 어른이 볼 땐 휴식일 수 있는데 아이가 볼 땐 학습일 수 있어요. 그 사실을 인정해 주세요. 그렇게 시간 확보만 충분히 해주셔도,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스스로 선택해서 읽는 것으로 물꼬를 틔워줘도 이 친구는 책을 잘 읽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방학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미리 책을 어떻게 읽을 것인지, 어떤 책을 읽을 것인지부터 지금부터 한번 계획해 보시고 아이와 충분히 이야기 나눠보시고 계획을 짜두면요, 막상 여름방학이 시작하고 여름방학이 끝났을 때 아이도 만족도가 높고 어머님도 아, 그냥 시간을 대충 보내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만족도가 높아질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